엄청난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나마 앱이 있어서 이 문제점을 알게 됐고, 이걸 알고 제대로 수정하면은 음질을 훨씬 더 좋게 할 수도 있습니다. Oh yeah again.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르 Oh yeah again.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가지고 나온 것이 QCY T6, 기존 시리즈에 비해서 박스가 거의 두 배 이상 큽니다. 진짜 QCY 시리즈는 종류가 진짜 미친듯이 쏟아져 나오네요. 뭐 스마트폰도 주기가 일 년씩 해서 나오는 것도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QCY 시리즈는 뭐 잠깐 딴 생각하면은 뭐 또 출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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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을 제가 한번 잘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한번 리뷰를
나 기다리고 왔다.
큐씨와이에서 처음으로 출시한 이어후크 타입, 그러니까 스포츠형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이번 QCY T6는 기존 QCY T5 이런 것보다 엄청나게 사이즈가 큽니다. 네. 두 배 이상 커요. 두 배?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두 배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뭐 다들 블루투스 이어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파워비츠 프로를 거의 따라한 것 같아요. 디자인이 거의 뭐 비슷해요. 그렇다 보니까 뭐 디자인도 크게 나쁘진 않아요. 깔끔해. 제품이 좋아. 어, 디, 디자인 이뻐요. 괜찮아요. 깔끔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거기다가 뭐 스포츠형 타입 이어후크 블루투스 이어폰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케이스가 클 수밖에 없겠죠. 뭐 물론 파워비츠 프로도 케이스가 크니까요. 이어후크 타입의 장점인 귀에 의해서 걸리잖아요. 이렇게 귀에 이렇게 걸리다 보니까 그냥 뭐 미친듯이 막 앞구르기 뒷구르기 뭐 다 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정말 안정적으로 귀에 걸려 있으니까 떨어뜨릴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보통은 꼽아놨다가 정말 누가 뭐 때린다, 아, 아우씨, 때린다거나 뭐 하면은 이게 튕겨나가거나 툭툭 쳐도 막 어, 어, 이렇게 더 떨어지네. 웬만해서는 이게 떨어질 일이 없어요. 이게 웬만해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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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는 떨어질 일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음질. 음질은 확실히 가성비 좋아요. 제가 약 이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지금은 한 이만 천 원까지도 떨어지긴 했더라고요. 어쨌든 음질은 이 가격에 이 정도 음질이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만 원대가 이 정도 음질인데 사만 원대들은 진짜 긴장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약간의 단점은 이게 인이어 타입이잖아요. 인이어 타입이긴 한데 이게 후크로 걸리다 보니까 이 인이어가 귀에 쏙 들어가지가 않아요. 딱 맞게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밀폐 차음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T5 리뷰 때 보여드렸다시피 귀나 귓구멍 모양에 맞춰갖고 요래조래 돌려갖고 딱 귀에 맞게 밀폐 차음되게 딱 꼽는 방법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 T6는 뭔 짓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뭐 팁을 종류별로 다 바꿔봤는데도 안 돼요. 완전 밀폐 차음은 안 돼요. 아무래도 여기가 잡고 막고 있다 보니까 귀에 걸리다 보니까 안 돼요. 그렇게 차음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시끄러운 데서는 볼륨을 조금 올린다거나 깔끔하게 안 들리는 성향이 좀 있긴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또 저음 전달성도 좀 떨어지고요. 음, 어떻게 보면은 T5S보다도 음질은 떨어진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느꼈으니까요. 스펙을 보면은 얘는 이제 드라이버가 십이 밀리미터 드라이버가 들어갔어요. T5S 같은 경우는 육 밀리미터 드라이버인데, 그만큼 드라이버가 크다는 거는 드라이버가 커졌기 때문에, 뭐 물론 커졌다고 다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커지게 되면은 저음 전달성도 훨씬 좋아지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얘 같은 경우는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음 같은 경우는. 뭐 그렇다고 해서 오픈형만큼 심각하진 않고요. 괜찮아요. 음질 좋아요. 괜찮습니다. 들어보십시오. 또 아쉬운 점은 요 녀석은 근접 센서가 없어요. T5S는 근접 센서가 있어가지고 귀에 끼고 있다가 벗으면은 자동으로 음악이나 뭐 영상이나 다 재생 정지가 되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T5S부터 전용 앱이 생겼죠. 안드로이드에 이렇게 전용 앱이 있습니다. 판매처에 보면은 iOS 앱은 없다고 하는데 iOS 앱도 있습니다. 근데 한글 번역이 안 돼 있고요. 기능도 잘 안 먹힙니다. 그러니까 안드로이드에 정말 최적화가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난 T5S 때 제가 이 앱에 대해서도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T6 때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QCY 앱을 실행을 하고요. 확인이 됩니다. 지금 다 한글도 지원되고요. 이어폰 발견 여기 누르게 되면은 뭐 최신 뉴스라든지 이런 게 확인이 되고요. My 누르게 되면은 뭐 본인의 세팅, 팝업 창을 누르게 되면은 팝업 창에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이 사용할 수 있나 없나 요걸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다시 이어폰으로 돌아와서 일단 T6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중 이렇게 뜨고요. 자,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어폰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어, 완성. 조금 해석이 어색하긴 한데 이제 T6를 들어가서 자, 보게 되면은 기존 T5S랑 틀린 건 없어요. 오디오 모드에서 이제 두 번 눌렀을 때 설정할 기능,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전 곡, 다음 곡으로 세팅을 해놨고요. 그리고 왼쪽 세 번 눌렀을 때 재생 멈춤, 그리고 오른쪽 세 번 눌렀을 때는 ambient sound sense. 자, ambient sound sense가 뭐냐면은 음악을 듣고 있다가 누가 말을 걸었어요. 말을 걸었을 때 이 기능을 쓰게 되면은 순간적으로 음을 소거해줘요. 그러니까 음악을 한 팔십 퍼센트로 듣고 있다고 했으면은 이 기능을 쓰게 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그러니까 음악을 아주 작게 틀어줬다가 다시 대화가 끝나면은 이 기능을 해제하면은 다시 원래 볼륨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은 두 번 누르는 거랑 세 번 누르는 거밖에 없어요. 뭐 기, 기존 다른 제품들은 뭐 한 번 터치, 두 번 터치, 뭐 세 번 터치까지 있는데 이거는 두 번 터치, 세 번 터치밖에 없어요. 저는 그게 왜 그럴까 했는데 보통 우리가 제품 넣었다 뺐다 하면서 한 번 터치 있는 제품들은 그냥 오작동을 해요. 그러니까 나는 재생을 하고 싶지 않은데 혼자 재생되고, 나는 끄기 싫었는데 혼자 꺼지고 뭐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한 번 터치는 삭제되고 두 번 터치, 세 번 터치로 이렇게 바뀐 것 같습니다. 진짜 이 점은 정말 크게 칭찬하고 싶습니다. 자, 원래 이 ambient sound가 T5 시리즈에는 없어요. T5 시리즈에는 게임 모드로 들어가 있고요. T6 같은 경우는 ambient sound sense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두 개가 바뀐 거죠. 자, 그리고 이퀄라이저. 이퀄라이저에 대해서는 엄청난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나마 앱이 있어서 이 문제점을 알게 됐고, 이걸 알고 제대로 수정하면은 음질을 훨씬 더 좋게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퀄라이저가 사용자 지정으로 되어 있죠. 근데 만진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보세요. 다 지금 제로죠. 다 제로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처음 구입했을 때 이렇게 디폴트로 되어 있을 겁니다. 디폴트. 디폴트에 녹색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들으면은 T6를 듣기에는 너무 고음이 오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 플랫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전혀 플랫이 아닙니다. 이 디폴트를 하게 되면은 아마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직접 세팅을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디폴트로 볼륨을 올리게 되면은 귀가 아파서 듣기 힘드실 거예요. 플랫이라는데 치찰음이 이렇게 세게 나오나 생각을 했는데 만지다 보니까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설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디폴트 상태에서 아무거나 올리세요. 아무거나 올리면 디폴트가 꺼지죠. 그리고 그 올린 거를 다시 영으로 맞춰주세요. 그러면은 진정한 플랫입니다. 진정한 평준화예요. 이렇게 들으시면은 볼륨을 올리셔도 귀가 아프지 않으실 겁니다. 제가 대충 만져봤는데 지금 디폴트 값이 실제로 따지면은 한 이런 <laughs> 느낌? 좀 오버해서 약간 이런 느낌, 이런 정도의 세팅이 디폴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디폴트 눌러서 한번 들어보세요. 거의 차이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디폴트에서 살짝만 아무거나 올렸다가 다시 제로로 딱 맞춰 놓으시면은 제일 음악을 듣기 좋으실 거예요. 거의 오백 헤르츠 이상에서는 심하게 오버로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이상합니다. 이게 T5S 때도 그랬습니다. T5S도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뭐 조금 조금 더 세팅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Find Headset이라고 있죠. 있으나 마나입니다. 출력이 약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거의 뭐 정말 조용한 데서만 찾을 수 있을 정도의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펌웨어 업그레이드나 설정 초기화 등의 뭐 이런저런 기능이 많다 보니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처음에 보셨다시피 앱을 키자마자 최신 업데이트도 자동으로 되고요. 제가 내린 결론은 뭐 운동을 자주 하신다거나 뭐 평상시에 블루투스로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뭐 좀 격렬하게 움직이시는 분들, 뭐 택배 기사님들이나 뭐 기타 등등 뭐 이런 분들에게는 요 T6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뭐 게임을 많이 하고 음악을 많이 듣고 영화를 그냥 앉아서 많이 듣는다는 분들은 그냥 이 T5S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T5 프로를 주문한 지가 한 달이 넘었거든요. 일단 오게 되면 한번 들어보고 깔끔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게임 모드 이거 빨리 찍어 빨리 올려드려야 되는데 자꾸 까먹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독, 끝!